이천사 년 제 아버님으로부터 상속받은 지상 삼 층, 지상 일 층 건물이죠.
맞습니다.
후보자의 소유고요.
예.
불법 건축물이 있다 그래가지고 구청으로부터 시정 요구를 받았어요. 맞죠?
제가, 제가 몰랐다가 이번에 지적받고 알았습니다. 어, 모친께서 관리를 해주셔서 제가 알지는 못했었습니다.
음, 그래요?
예.
그런데 바로 시정 요구에 응하지 않았어요. 그것도 알고 계시죠?
아, 저, 위원님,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번에 알아보니까 철거를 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아, 시정 요구 응하지 않아서 이행을 거부해서 다시 이행을 촉구한다고 다시 공문이 나왔어요.
예. 어, 제 건물에 대해서는 말씀하신 취지, 제가 이번에, 이번에 제가 상세히 봤으니까요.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즉시 시정, 시정하겠습니다.
장모님.
경기도 부천시에 있는 한 장관 건물 내 불법 증축물은 여전히 철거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증축물은 건물 삼 층 교회 옆으로 설치됐고 샌드위치 패널 철조물 등으로 지어졌습니다. 지붕은 두꺼운 회색 비닐로 덮인 상태였습니다. 해당 건물 관할구인 부천시 오정동행정복지센터는 증축물에 대해 불법이 맞다고 밝혔습니다. 어째 법무부 장관이 불법을 저지르는 아이러니함. 검찰공화국, 이대로 괜찮나요? 마지막으로 한동훈 장관의 취임식 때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각오를 시청해보겠습니다. 해당 사안을 보고 나니 개그가 따로 없더군요. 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법무부의 영문 명칭은 Ministry of Justice입니다. 우리 잊지 맙시다. 법무부에 근무한 우리는 항상 시스템 안에서 정의에 이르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저는 법무행정의 책임자로서 국민의 자유와 인권을 지키고 정의와 법치주의를 굳건히 하기 위해서 동료 여러분과 함께 용기와 헌신으로 일하겠습니다.